저희 부모님 진주 살잖아요.
네. 아, 음, 음,
삼백 뭐 신세 이런 거 없어요. 갤러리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상품권은 사실 통용되기 어렵지.
음.
어, 진주에 갤러리아 있어요?
진주 갤...
진주 무시해요?
<laughs> 지금 삼십만 진주 시민들을 울린 말이야.
<laughs> 오늘은 이제 설날을 앞두고 변호사분들은 어떤 선물을 집에다가 할까? 이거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리고 또 변호사가 아니더라도 통상 명절이 다가오면 주변에 선물을 하든 집에 부모님한테 선물을 하든 이렇게 선물을 하는 사례들이 많은데, 그때 어떤 선물을 하는 게 가장 좋을까 항상 고민이거든요. 저희들도 고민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한번 저희가 명절 선물 십육 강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제가 열여섯 개 상품을 던질 거예요. 던지면 두 분 변호사님께서 어떤 선물이 더 좋은지 한번 해서 마지막 최종 결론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한우 프리미엄 세트, 그리고 굴비 참조기 세트. 하나, 둘, 셋.
한우, 어?
굴비!
당연히 한우 아니야?
개인 취향인가?
아...
뭐지?
굴비를 손질해서 먹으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음. 굴비 안 드셔보셨죠? 집에서?
아니, 저희 부모님이 개인적으로 굴비를 너무 좋아하시고 소고기 소화가 안
아.
아,
되죠. 나이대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 기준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
아. 선물이니까.
어르신들한테는 아무래도 고급 굴비가 소고기보다는
음,
제가 지금 소고기 먹고 싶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는 좀 양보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아, 본인이 원하는 선물을 하느냐,
음,
이게 지금 근데 많은 사람들의 관점에서 접근을
부모님을 원하는 선물을 하느냐.
그렇지.
하면은 한우 쪽이 들고 가서 이렇게 건네드리기가 더
음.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 굴비는 내 돈 주고 사 먹기 조금 그래.
아, 그렇죠.
아깝다, 아깝다.
선물로 받을 때 아니면 잘 안 사
아,
아, 근데 제일 맛있는 소고기는 남이 사주는 소고기예요.
먹습니다.
내가 내 돈 내고 사 먹으면 진짜 아까워서 벌벌 떨려요.
음,
가위바위보. 뭐.
예, 뭐
굴비, 굴비로 한우가 졌다고.
망했다. 이미 이탈자들 엄청 많이 생겼을 거예요.
그, 예. 자, 이제 두 번째 목록입니다. 고급 과일 선물 세트 대 홍삼 건강기능식품 세트.
음.
하나, 둘, 셋.
아, 이건 홍삼!
홍삼! 어,
일치되네.
이건 뭐.
홍삼.
홍삼으로 갑시다 하시고, 견과류 건강식 선물 세트 대 와인 전통주 컬렉션. 하나, 둘, 셋.
아, 아, 잠깐만. 오, 와인?
와인!
비교, 비교급이 안 되긴 한다.
음, 그럼 와인 전통주 컬렉션으로. 견과류 건강식은 제가 생각해도
음.
작년에 제가 받은 게 있는데 아직까지도 있어요.
어
<laughs> 소진이 안 돼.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설날 선물 보내면은 실제로 소진되는 걸 줄 거냐 아니면 좀 번듯한 거 주고 싶냐, 이게 항상 고민인데 저는 번듯한 거 말고 실제로 쓰실 거 드렸으면 좋겠어.
음. 그렇지. 예, 맞아요. 예. 실제? 음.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 프리미엄 커피 세트 대 고급 참기름 식용유 세트. 하나, 둘, 셋.
어, 참기름 살림 안 하셔서 그래.
커피! 이게 무슨 막걸리야.
배달 음식만 먹어가지고.
아니, 아니.
어, 각자 이유를 한번 들어봅시다. 커피를 선택한 이유.
참기름 몸에 안 좋아. 어른들 들기름 드셔야 돼.
근데 이거 이제 어른들을 대상으로 가는 선물이니까 음. 제가 볼 때도 커피보다는 고급 참기름 쪽이 낫지 않나. 왜냐면 음식 집에서 많이 하고 하니까 그거면은 잘 쓸 것 같은데?
참기름도 구, 국내산 진짜 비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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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모르는 사람 잘 안 본 사람이에요.
어르신들 중에 저희 이제 부모님도 그렇지만 심혈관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또 있어요. 그런 분들은 기름을 좀 유의해야 되고,
마세요.
어르신들 커피 먹으면 잠을 못 자요. <laughs>
커피 한 잔에 심혈관 질환에 굉장히 좋다는 보고가 있어서 실제로 굉장히 옅게 타서 드시기도 하거든요.
어,
그래요.
음, 그럼 또 가위가위보 합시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어?
미치겠네.
가위바위보 능력자.
여기서 이탈자 또 발생해.
자, 자, 이번에 약간 이제 논란이 될 수 있는 질문이 나옵니다.
아니 이거는 뭐. 어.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일 등 나올 것 같은데, 자, 현금 대 상품권. 하나, 둘, 셋.
에이, 현금.
현금!
아, 음, 예.
이거는 있잖아요. 저희 부모님 진주 살잖아요.
아, 아,
삼백 뭐 신세 이런 거 없어요. 갤러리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상품권은 사실 통용되기 어렵지.
음.
어, 진주에 갤러리아 있어요?
진주 갤 <laughs> 지금 삼십만 진주 시민들을 울린 말이야.
진주 무시해요? <laughs>
사실관계 확인을 했을 뿐이잖아요.
예, 예.
음.
진주 얼마나 훌륭한 도시인데. 음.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두쫀쿠 박스 대 프리미엄 치즈 세트. 하나, 둘, 셋.
에이, 치즈!
두쫀쿠 아니 무슨 교포세요?
어? 왜 두쫀?
왜 이러는 거예요?
부모님들 두쫀쿠를 어떻게 드셔요?
아니 부모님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드리지 못하면은 평생 드셔보지도 못한단
음.
음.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기회에 사실 저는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게, 예, 칠천오백
아. 아, 이벤트로.
음.
원씩이잖아요. 사실 그게 또 먹고 나서 오, 칠천오백 원이나 해?
음. 음.
이러면은 부모님 입장에서 아 진짜 좋은 거 먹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 경민이 성공했구나.
그렇네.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지.
두쫀쿠도 사오고.
근데 두쫀쿠 같은 거는 이벤트형.
이, 어.
왜냐면 어른들은 이 조그마한 게 칠천 원 안 사 먹잖아요. 비싼 거 왜 사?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냥 한번 맛, 맛보시라.
맞아, 이런 맞아. 예,
사가야겠다, 이번에.
음.
요새는 어떤 분위기냐면 두쫀쿠를 한 번도 여자친구가 사 먹어보지 못했다
음.
어.
이러면은 그 남자친구가 정말 여자친구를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한 거야. 이 연애 관계에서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았다는 게 간접적으로 그렇게 이제 뭐 통계가 있다.
아, 아, 음, 음.
부모님에게 두쫀쿠를 설 선물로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한 게 되네.
그렇죠. 부모님을 위한 생각을 한 번도 안 한 게 되는 거죠.
불효네, 불효. 있으거든.
이번 설날 두쫀쿠 기대하세요, 어머니.
이번 거는 두쫀쿠로 하겠습니다.
네.
두쫀쿠 박스.
네.
고급 의류 대 주유권. 하나, 둘, 셋.
고급 주유권 왜?
주의권. 의류는 유행이 있잖아요. 유행이.
음.
오래 샀는데 그거에 이제 한 이, 삼 년 지나면 못 입을 수도 있어요. 근데 주유권은 유행이 어디 있어?
이게 바로 네.
저도 좀 생각하는 게 의류가 약간 그 성향을 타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자기의 취향이 있을 수 있잖아.
음.
음.
내가 봤을 때는 아, 이건 정말 이쁘고 비싸고 입었으면 좋겠다고 사줬는데 보니까 엄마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음.
그럼 이제 옷장에서 안 나오는 거지.
아. 음. 근데 이게
만 먹고.
음.
아들의 입장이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딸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딸들은 주유권 선물 안 합니다. 절대. 딸들은 어렸을 때부터 엄마랑 이제 옷을 같이 입었어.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 엄마 취향을 잘 알 수밖에 없고.
음.
이것도 그 엄마 옷 입고 온 거예요?
이거
색깔이 약간. <laughs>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취향을 모를 수가 없다. 아들이랑은 달리.
아, 아들들은 몰라.
음.
두 번째 이유가 있어.
네.
사실 이게 좀 더 큰데 의류를 선물해 드리잖아요. 언젠간 또 내가 입게 돼, 그게. <laughs> 엄마 거가 내 겁니다.
아!
예.
음.
와, 그럼 애초에 본인이 입을 만한 거 선물하시겠네요.
네네.
<laughs>
그럼 이거는 어떻게 뭐 가위바위보로 하실래요? 아니면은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이야, 아니 이럴 일이 있을 수가 있어?
고급 의류.
가위바위보를 나 이렇게 연속으로 이기기는 또 처음이네.
그러니까. 음. 자, 이제 십육 강 마지막이에요.
네.
고급 호텔, 리조트, 식사 플러스 숙박권 대 삼성전자 주식. 하나, 둘, 셋.
주식.
삼성전자 주식.
이건 통일이네.
네.
아.
어.
같이 좋은 걸로 해야죠.
네.
예.
부모님들은 큰 돈 쓰시면 싫어해요.
아니 조금 있으면 삼성전자 한 주가 그 호텔 숙박권 이길 수도 있어.
이제 팔 강으로 넘어왔습니다. 팔 강. 굴비 참조기 세트 대 홍삼 건강기능식품 세트. 하나, 둘, 셋.
굴비.
홍삼.
아, 정간장 말하는 거잖아. 정간장이랑 굴비?
음, 음.
굴비 아닐까? 아니야, 정간장일 수 있겠다.
아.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하니까 조금 애매했는데 정간장이라고 하면 난 정간장 맞아.
음. 음. 홍삼으로 정리할게요.
네.
와인 전통주 컬렉션 대 프리미엄 커피 세트.
하나, 둘, 셋.
와인.
와인.
아, 어, 와인.
와인에 커피면 와인이지. 음.
어.
이것도 약간 좀 논란이 있을 수도 있는데 현금 대 두쫀쿠 박스.
와, 와, 세다.
아니, 아까 그렇게 두쫀쿠를 찬양했는데.
예, 그러니까 자, 합니다.
아, 현금.
하나, 둘, 셋.
현금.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안 되지.
어.
현실적으로 돌아왔네.
아, 이게 아깝다.
현금.
결승에서 붙어야 되는 게 지금 먼저 나왔어.
음, 자, 이제 팔 강 마지막 고급 의류 대 삼성전자 주식. 하나, 둘, 셋.
주식.
주식.
아, 이게 또 삼, 삼성전자 주식.
아, 확 명확해진다.
사 강으로 좁혀졌어요.
음.
사 강으로. 자, 결론이 나올 것 같은데 홍삼 건강기능식품 세트 대 와인 전통주 컬렉션. 하나, 둘, 셋.
홍삼.
정관장.
음, 홍삼으로.
음, 음.
이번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건 둘 다 참 좋은 거라서 현금 대 삼성전자 주식.
와,
하나, 둘, 셋.
주식.
주식.
주식이라고?
어, 왜냐, 지금 화폐 가치가 똥값이 됐어요.
어... 음.
화폐가 다 주식으로 흘러 들어가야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음. 근데 이 주식에 대한 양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현금은 백만 원인데 삼성전자 주식 한 주 주는 게 의미가 있나?
음.
음, 그럼
왜?
음.
지금 기준으로 종가가 어떻게 되시죠? <laughs>
재미 기준으로도 주식이 좋아.
음, 그렇지, 그렇지. 예, 가치니까 같이 주식.
음.
이제 마지막 결승이에요. 홍삼 건강기능식품 세트 대 삼성전자 주식.
아, 진짜 세네.
정관장이 이 정도야?
왜 정관장이 안 망하는지 알겠어요.
아,
결국 이렇게 올라왔어. 끝까지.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주식!
정관장.
이건 이유 한번 들어봅시다. 주식을 먼저 얘기한 이경민 변호사님부터.
저는 일단은 그 삼성전자 회장님이랑 같은 성씨를 가졌기 때문에, 예,
학연 지연 이거 어떻게 안
음,
같은 성년, 예,
됩니까? 아.
음.
성년으로 갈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주식을 몇 주를 들고 계시면 그거 이후에도 꾸준히 그냥 차트 보면서 흐뭇하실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이제 내려가는 경우도 생기겠죠.
음.
그러면 불효 아니야? <laughs>
하지만 이제 내 돈 내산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좀 그런 재미도 쏠쏠하게 느껴보셔라. 이런
음.
음.
취지에서 한번 정관장 많이 해왔으니까요. 예, 올해만큼은 화폐 가치가 떨어졌으니 주식으로.
음.
음. 그럼 이제 한 변호사님은 홍삼을 선택한 이유?
인생은 유한합니다. 지금 당장 즐기지 않으면 안 돼요. 미래 가치를 보고 산다는 것이 이게 언제까지 그럴 거예요. 특히 우리 부모님들 지금 당장 내가 먹고 건강해지는 게 중요해. 그렇기 때문에 정관장으로 지금 당장의 건강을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의 가치 이야기 하셨는데 미래에 만약에 부모님께 쓰시지 않는다면 자녀에게 증여를 하면 됩니다.
음.
그렇게 하면은 이게 부모님 입장에서도 뭐 어떤 결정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제 물려주겠다는 결정을 하셨으면은 오히려 부담도 조금 덜 되고, 왜냐면 받았던 걸 이제 돌려주시는 그런 개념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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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지.
근데 홍삼 아마 사용기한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
지금 먹어야지. 기한까지 놔두면 안 되지.
어떻게 되어 있는지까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너무 오래 막 묵혀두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참고로 해보자.
음. 손 변호사님도 듣고 싶긴 해.
음, 저는 여기서 이미 떨어졌어.
뭐였어요? <laughs> 두천구였어?
그쪽, 그쪽 가요. 저는 현금, 현금, 현금.
아, 현금이었어요?
현금이 제일 편한 것 같아. 현금을 드리면 이제 부모님이 쓰시고 싶은 거 알아서 쓰시는 거고, 저축하겠다면 저축하시는 거고, 이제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좀 더 그렇죠, 활용 가치가 높아서.
활용 가치가 높네. 음.
일단 결론을 내야 되는데 둘 다 너무 좋아서.
음.
예.
아, 잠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결론 정하지 말고.
음, 아, 그것도 좋을 것 같네.
근데 막 두쫀쿠가 일 등이에요.
여러분, 정관장입니다.
예. 예.
그럼 실질적으로 이번 설을 앞두고
음.
음, 진짜 뭐 궁금해.
어떤 선물을 진짜 할 건지 이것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뭐 무조건 현금이었죠.
저는 정관장 많이 했어요. 네, 변호사님 뭐 하실 거예요?
정관장. 예. 저는 계속 현금이랑 한우 세트 해가지고 같이 고기 먹고 현금 드리고 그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어,
음, 그러면 올해는 뭐 할지.
좀 그 위에 홍삼을 이렇게 떨어뜨려가지고 벌칙인가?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이제 저희가 설날 앞두고 십육 강 월드컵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기 나온 뭐 선물 리스트 말고도 다른 좋은 선물도
음.
어, 추천해주세요.
많으니까, 예, 선물은 뭐 가치도 가치겠지만 값이 비싸다 무조건 좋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결국은 이제 선물한 사람의 마음이니까 이번 설 명절에도 고향 내려가셔가지고 계속해서 감춰왔던, 예, 그런 사랑 부모님께 많이 표현하고 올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받으세요.